안녕하세요. 매일 저녁 5시 자전거 이야기로 찾아오는 LSR 젠하입니다. 오늘 뚜르 드 프랑스 스프린터 스테이지에서 왜 각 팀의 같은 팀의 선수가 본인의 우승을 위해서 달리지 않고 앞에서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왜 다들 빠져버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뚜르 드 프랑스는 가장 최고의 자전거 대회가 아닐까 생각되고요. 그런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들은 역시나 월드 클래스급 선수들입니다. 그런 월드 클래스 팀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멤버로 참석을 하는 것이 사실이고요. 그런 멤버들이 있는 팀들, 그 팀들 중에서도 종합순위를 노리는 팀들도 있고, uphill 스테이지에서 스테이지 우승을 노리는 팀들, BA를 쳐가지고 우승을 할 수 있는 팀들이라든지, 지금 설명드린 스프린트 스테이지에서 그린 저지를 노리거나 스프린트 스테이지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것을 목표로 달리는 팀들이 있습니다. 그런 팀들이 초고속으로 라인을 달릴 때 본인의 리더가 우승을 할 수 있게끔 리드 아웃을 각 팀의 선수들이 본인의 우승을 위한 게 아니라 그 본인 팀의 스프린트 리더를 위해서 앞에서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장 앞에서 강력한 속도로 리딩을 하게 될 경우에 다른 팀들 같은 경우에 강력한 어느 한 팀이 있다라고 가정하면 그 팀 뒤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스프린트 트레인보다도 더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는 lead out 팀이 있으면은 그 옆으로 또 똑같은 lead out 팀이 생기겠지만은 이미 자리를 잡고 lead out을 시작한 팀들이 있을 경우에 팀들이 아주 초고속으로 이게 진짜 스프린트 마지막 꽂는 순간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lead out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의 다른 트레인이 침범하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거고요. 그런 침범을 막아주기 때문에 주요 스프린터 우승을 할 만한 선수가 거의 200m, 300m 피니시 전까지 배달을 함으로써 가장 최적의 라인을 막아주는 거고, 그렇게 최적의 라인을 막아주고 제 앞에서 lead out을 마치고 돌아온 선수는 거기서 산화를 하는 겁니다. 200m, 300m 전, 그리고 그 전에 뭐 500m, 600m 전까지만 lead out을 하고 완전히 풀 가스로 하고 나서 본인의 체력을 다하고 피해 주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본인의 리더가 우승할 수 있게 하는 거고, 그렇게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 또한 하는 거고, 본인의 리더가 다치지 않게 가장 최선두에 있게 함으로써 뒤쪽에 갇혀 있지 않게 하면서 경쟁을 하지 않음으로써 다른 선수들과 부딪힐 수 있는 낙차의 위험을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위치에서 200m 전, 300m 전 뭐 이런 구간에서 lead out을 비켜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 lead out이 끝난 선수가 살짝 오른쪽으로 비켜주면서 오른쪽으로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막아주는 역할도 하겠죠. 그러면서 본인의 리더가 확인해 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해 주면서 더 좋은 위치에서 스프린터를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고의 선수들이고 본인들도 우승을 하고 싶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스테이지 우승은 한 명입니다. 그 한 명을 위해서 다른 같은 팀원들이 그렇게 희생을 하는 거고요. 그렇게 리드아웃을 함으로써 본인 팀이 목표로 한 스테이지를 우승하기 위한 그러한 행동들을 하는 겁니다. 오늘 또 스프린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았고요. 그래서 재미있는 뚜르 드 프랑스 이야기를 가지고 또 저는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